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인터뷰 그 다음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친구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덕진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2학년 조준범이라고 합니다.
네, 준범 친구 만나서 반가워요. 혹시 준범 친구는 노는 거 좋아해요? 네, 뭐 하고 노는 거 좋아해요?
농구나 막 그런 구기 종목?
구기 종목. 아, 친구들과 같이 노는 거 좋아하는구나.
네.
아, 이 세계 잼버리 대회는 우리 준범 친구와 같이 전 세계 청소년들, 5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모여서 또 다양한 프로그램, 다양한 행사 활동을 통해서 문화 교류를 하는 행사란 말이에요. 2023년에 또 전북 새만금에서 열리는데 준범 친구도 많은 관심 가질 수 있죠? 네, 그러면 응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2023년도에 열리는 새만금 잼버리 대회 안전사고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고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같이 마지막으로 응원 한마디 외치겠습니다.
네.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화이팅!
파이팅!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인터뷰. 혹시 준범 친구는 다음으로 추천해 줄 사람 있나요? 누구예요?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덕진중학교의 자랑스러운 저희 교장쌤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덕진중학교의 우리 교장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